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LG에너지 솔루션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이 LG엔솔 관련해서 새롭게 나온 호재와 그리고 현재 이 지루한 이 하락 흐름을 끝내고 왜 앞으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이 반등이 전고점까지 갈 수밖에 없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중점적으로 분석해 드릴 테니까 오늘도 마찬가지로 단 한 주라도 이 LG엔솔을 보유하거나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반드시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가장 먼저 이 화면에 제가 띄워놓은 것처럼 나스닥 지수와 다우 지수가 지난 24일과 25일에 걸쳐서 이틀 연속 지수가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특히 24일에는 무려 하루에 3.3%나 이 나스닥 지수가 상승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글로벌 증시 자체가 변고점을 찍는 게 아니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 이유가 바로 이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경제적인 이런 제재를 가하겠지만 러시아에 대해서 미국이 일단 참전하지는 않는다, 즉 군대를 파병하지 않겠다고 밝히면서 이 자체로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이 전쟁 리스크가 어느 정도 완화가 된 부분이 가장 크게 작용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25일에 이 나스닥 지수가 마찬가지로 1.6%나 상승이 나온 이유가, 그리고 다우 지수가 무려 2.5%나 상승이 나온 이유가 드디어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서로 대화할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밝히면서 뉴욕 증시가 강하게 상승이 나와준 거고요. 특히 러시아에서 직접 이 우크라이나와 협상을 위해서 벨라루스의 이 민스크로 대표단을 보내겠다, 이렇게 밝힌 상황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전쟁에 대한 공포가 이제는 조만간에 끝날 거다, 이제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전쟁 리스크로 인해서 손절을 이제는 정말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셨던 많은 주주분들이 있었을 텐데, 지금까지 계속해서 홀딩해 주신 점 정말 잘하신 거고요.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건 그동안에 이 종목에 대해서 왜 믿음을 가지고 홀딩을 했는지, 그리고 우리가 원래 예상했던 이 시나리오대로 앞으로 어떻게 주가가 상승이 나올지 이 부분에 대해서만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된다. 즉, 이 전쟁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가 소멸이 되고 난 이후부터는 굉장히 급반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 대해서 미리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는 기간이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 내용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항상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바로 이 수급이죠.
그 중에서도 이 공모주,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이 LG엔솔 같은 이런 종목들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기관 투자자라든지 연기금의 이 수급을 굉장히 예의주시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즉 주가가 그동안에 계속해서 이 전쟁 리스크로 하락을 하는 이런 동안에도 분명히 누군가는 계속해서 이 바닥에서 사 모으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주체가 바로 이 기관 투자자와 연기금이다. 이렇게 제가 지난 몇 주 동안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번 달 들어서 이 LG에너지 솔루션을 무려 코스피 시장에서 가장 많이 주워 담았다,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2월 3일부터 가장 최근이죠. 2월 24일까지 무려 4,400억이 넘는 이 금액을 기관 투자자가 오로지 LG엔솔만 매수를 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순매수 1위에 이 LG엔솔과 달리 2위는요 롯데케미칼이었는데 이 금액 자체가 1,100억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 즉 1위에 이 LG엔솔과 무려 4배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만큼 얼마나 이 기관 투자자가 LG엔솔을 많이 주워 담았나, 이렇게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여기 나와 있는 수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기관과 연기금은 중간에 단 몇 거래일을 제외하고는 신규 상장 직후부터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저점 매수를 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똑같이 언급을 해드렸지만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제가 잔소리처럼 얘기를 하면, 신규 상장 종목들은요 반드시 이 기관과 연기금의 수급을 여러분들이 무조건 따라가셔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여러 신규 상장 종목들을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개인 투자자들이 기관과 연기금을 따라서 거의 비슷한 흐름에 맞춰서 이제 매수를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제가 이런 현상을 볼 때마다 이 과거에 비해서 정말 이 우리나라 주식 투자하는 개미 투자자들의 수준이 상당히 높아졌다. 이전 같았으면 외국인이 이렇게 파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같이 덩달아서 매도하기 바빴는데 그만큼 얼마나 수준이 높아졌는지 제가 다시 한번 깨닫고 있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외국인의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이런 순매도에 절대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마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그리고 우리의 이 LG엔솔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주가를 상승을 시킬 수 있는 이 강력한 재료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그 중에 이 지수 편입을 우리가 빼놓을 수가 없는데, 여기 제가 적어놨지만 아직까지 남아있는 게 이 시가총액 4천억 규모의 2차전지 K뉴딜 지수죠. 이 ETF의 LG엔솔 편입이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승 재료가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지수의 정기 변경, 즉 rebalancing이 3월 만기일에 있으므로 이 지수에 본격적으로 편입이 되는 이런 시기에 맞춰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K뉴딜 지수에 편입이 되면서 주가가 반등이 나오게 될 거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일정도, 예상 일정도 제가 전부 다 이 이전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렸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추가적으로 남아있는 재료가 무려 6조 원 규모의 이 LIT ETF와 국내 상장된 이 글로벌 리튬 그리고 2차전지 ETF, 이게 7천억 규모인데 이것 또한 아직도 이 LG엔솔의 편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지금 주가가 굉장히 바닥권에 머물러 있는 이런 이유 중에 하나다. 그래서 앞으로 이 전쟁 리스크 소멸과 함께 주가에 선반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물타기 시점을 보셔야 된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혹은 이 종목이 아직 들어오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신규 매수 타이밍도 지금부터 고려하셔도 충분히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이 코스피 200 지수가 이제 편입이 되는 3월 10일에 대해서만 알고 계실 텐데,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 여러 지수에 편입이 되는 이런 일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영상 뒷부분에 전부 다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장 최근에 이 얘기가 나왔죠. 우리의 이 LG에너지 솔루션이 중국 배터리 시장에서 외국 기업 중에서는 유일하게 톱10에 안착을 했다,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정확히는 시장 점유율이 4위를 차지를 한 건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신 것처럼 자국 기업에 대해서 굉장히 파격적인 이 보조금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의미에서 봤을 때 LG엔솔이 이 10개의 기업 중에서 유일하게 외국 기업 중에 4위를 차지했다는 이게 얼마나 큰 성과인지, 그리고 이 품질적인 면에서 얼마나 독보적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가 있는 얘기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될 게, 그동안 이 LG엔솔이 테슬라라든지 상하이 GM 그리고 지리자동차 이런 완성차 기업들의 배터리를 공급을 했었는데, 이번에 나온 데이터에 따르면 이 중에서 테슬라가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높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LG엔솔이 주요 고객사로서 이 테슬라를 얼마나 잘 활용하고 있는지 이 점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유럽 그리고 미국과 함께 세계 3대 전기차 시장으로 손꼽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중국 배터리 시장에서 LG엔솔이 선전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반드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로 삼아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추가적으로 이 호재성 뉴스가 최근에 나와줬죠. 아마 아직까지 이 내용에 대해서 못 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현재 이 LG엔솔이 폴란드의 배터리 공장을 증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여기에 대해서 폴란드 정부로부터 보조금까지 수령을 했다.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그래서 정확히는 이 브로츠와프라고 하는 배터리 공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번에 수령한 이 정부 보조금이 무려 227억 원 규모다. 그리고 이 자금이 전부 다 이 공장 증설에 투입이 된다고 해요.
근데 이 공장을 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냐면, 여러분 증설이라는 건 뭐예요? 이미 공장이 지어져 있는데 확충을 하겠다는 거죠. 더 사이즈를 키우겠다는 건데, 우리가 주목할 점은 이미 지어져 있는 이 공장의 부지만 무려 30만 평에 이른다고 해요. 그래서 이미 이 공장 부지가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게 2016년부터 이미 현재까지 정상적으로 가동 중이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증설까지 하게 되면 이게 제가 알아보니까 이 단일 공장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최대 규모가 될 거라고 해요. 그러면서 이 LG엔솔의 생산성이 앞으로 당연히 급증을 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그만큼 최대 규모라는 이 상징성도 우리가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이 LG엔솔의 주요 고객사인 아우디라든지 BMW, 그리고 포드, 포르쉐, 폭스바겐까지 이런 우리가 모두가 아는 이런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의 배터리 생산이 바로 이 폴란드 배터리 공장을 통해서 앞으로 적극적으로 공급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여기에 대한 추가적인 호재성 내용도 앞으로 3월 초부터 계속해서 이 뉴스를 통해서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브로츠와프 공장에 대해서는 미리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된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화면에 보이시는 건요, 3월에 있을 이 공모주 청약 일정에 대해서 제가 전부 다 정리를 해놓은 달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단순히 이 일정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려는 게 아니죠. 이미 지난 1월과 2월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달력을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3월달에 공모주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제가 이 중에서 청약을 해야 될 종목과 그리고 절대 청약을 해서는 안 되는 이런 리스크가 굉장히 큰 종목들을 제가 전부 다 분석을 해놨기 때문에 이 분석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자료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해서 이 3월에 청약을 넣어도 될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이 공모주 분석 자료 제가 전부 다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 지난 1월과 2월에 이어서 이번 3월 달에도 이 공모주 분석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자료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정리한 어떤 종목에 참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은 투자하면 안 되는지 이 공모주 분석 자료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주변에 공모주 투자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있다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다른 분들에게 최대한 이 자료를 많이 공유를 해달라 이렇게 미리 당부를 드리고요. 이 자료 받으신 분들은 다른 거 필요 없고 제 채널과 영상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요 세 가지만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LG엔솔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 왼쪽에 보신 것처럼 카톡방과 그리고 이 오른쪽에 텔레그램방을 개설을 해놨죠. 자, 그래서 제가 각각 카톡방에 1000명 그리고 텔레그램방에 1000명 요 정도만 초대를 해드린 다음에 계속해서 운영을 할 생각인데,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 카톡방이든 텔레그램방이든 전부 다 무료로 당연히 운영을 하는 거고요. 이 두 방에 전부 다 이 같은 내용에 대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다. 한마디로 이 카톡방이 편하신 분들은 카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텔레그램이 편하신 분들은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이슈가 나올 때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실시간 분석을 통해서 뭐 분봉이라든지 일봉이라든지 이런 시나리오에 대해서도 제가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매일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여러분들이 각자 평단가가 다 다르실 거기 때문에 매수나 매도 타이밍 궁금하실 때는 언제든지 이 방 안에서 질문을 주시면 제가 여기에 대한 답변 또한 실시간으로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카톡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 이 LG엔솔 주주분들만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여러분들끼리 정보에 대해서 공유를 하거나 새롭게 나온 이슈에 대해서 얼마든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셔도 무방하다. 대신에 이 두 채널이 어떤 상업적 목적으로 제가 운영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금전적인 이런 용도로 활용하시면 제가 바로 강퇴를 하겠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마찬가지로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카톡 또는 텔레그램이라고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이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